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에 이어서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마태복음 6장이 되겠습니다. 9절부터 15절까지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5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오늘 또 실시간 유튜브를 통해서 선한 이웃의 기도 향연 속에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에게 여호와 샬롬, 하나님의 평강과 지키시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시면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에 실려 있습니다. 기도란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서 급할 때 외마디 소리를 지릅니다. 특히 여자분들이 그러죠. 어머나, 그게 기도입니다. 그게. 어머니 나 어떻게 해요? 그래서 줄여서 어머나 합니다. 어떤 그걸 또 더 줄여서 어머나도 하고 엄마 하는 자도 있습니다. 예, 우리는 기도를 주님을 찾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주님의 종이니까 주님을 찾아야 됩니다. 주여, 어떡합니까? 주님은 어떻게 할까를 미리 알고 계시면서도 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아침에 주여 말씀하소서, 그 세밀한 음성을 들으면서 주여 어떻게 합니까? 그 응답을 받는 우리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먼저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의 대상부터 확실해야 합니다. 별님이 아니고 달님도 아니고 용왕님도 아니고 주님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즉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음의 정체성이 분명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어르신이 처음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아들의 손에 이끌려서 교회에 왔습니다. 다들 기도하는데 아들도 옆에서 기도하는 걸 듣고 이렇게 그 어르신이 기도하기를 하나님 아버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형님. 그래서 옆에 있는 분, 아니 하나님 아버지여시지 왜 하나님 형님이십니까? 내 아들 옆에서 기도하는데 아버지 하니까 아버지 아들이니까 같은 우리 형님이 되지 않겠느냐고 옆에 그러더라 합니다. 지금 내 아들이 아버지 하니까 나도 형님뻘이 되지 않겠소 하는 것과 똑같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우리는 확실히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그래서 여기 거룩하게 방점이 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레위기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아버지의 나라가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어떻게 오는지 우리는 살펴야 합니다. 예수님은 천국 소망인 아버지의 나라가 이 땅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을 얻듯이 우리가 항상 현세적 천국이 이루어지기를 마음으로 믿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째 현세적이고 둘째가 미래적 의미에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기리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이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심이라는 그 간구의 기도를 구체적으로 말씀한 해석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표준과 내용은 결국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즉 참고로 여호와의 증인은 내세 하나님 나라를 부인하고 지상의 천국, 지상 낙원을 주장합니다. 그래서 교회라고 않고 왕국회관 그런 식으로 자기들 주장합니다. 그래서 이는 곧 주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부인하는 결과로서 큰 과오를 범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총회에서도 이단으로 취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앞에 말씀한 세 가지 구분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그 다음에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시라는 그 세 가지 말씀이 부류가 여섯 조문 나눌 때 전반 세 조문이고 후반 세 조문은 우리 인간에 위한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가 일용할 양식입니다. 일용할 양식, 영의 양식이 하나님 말씀으로부터라면 일용할 양식은 우리가 어린아이가 때가 되면 엄마 젖을 찾아서 칭얼거리듯이 그 뜻에 따라 일용할 양식을 베푸시니 감사함의 뜻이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 도우시는. 그래서 잠언 30장 8절 말씀, 나를 가난하게도 마시옵고 부하게도 마시옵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이 세상사가 똑같습니다. 여기에는 내가 아닌 우리에게 서로서로 의지하며 영육간에 감사하며 살아야 할 의지를 담겨 있다는 것인데, 흔히들 갑자기 잘 되면 자기 의지가 강해서 자기가 참 잘해서 그런 줄 알고 하나님이 어디 있냐고 잊어버립니다. 자기 세상 쾌락에 젖어가지고. 그래서 12절의 말씀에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근본적인 우리 죄를 갈보리 십자가의 대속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연히 형제의 죄를 용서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떠한 경우라도 남을 용서할 수 있어야 자신의 죄도 용서받을 자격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자기에겐 관대하면서도 형제에겐 각박합니다. 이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길 원하면서도 형제에 대해서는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면 14절 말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곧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행하는 것이요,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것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그렇지 않은 경우 다 시험에 딱 들기 딱 맞으니까 이 상황에서 내 마음을 돌이켜서 악에서 구하소서 하고 간구합니다. 오늘도 사단은 미혹의 영으로 넘어뜨리려고 갖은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미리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 이 세상이 그렇다고 그렇습니다. 이는 마지막 때에 이르러서 마태복음 24장 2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리라. 지금 할 수만 있으면 미혹하리라고 별별 발광을 다 하고 있습니다. SMS니 정명섭이가 뭐 어떠니 또 이적도 행합니다. 영도 낫게 해준다고. 그래서 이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마태복음 24장 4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깨어서 있으라 하거든. 그래서 항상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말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것이 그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그렇습니다. 왜 그 뜻이 어떻게 따른 것입니까? 왜 그렇습니까? 항상 기뻐하지 않고 쉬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지 아니하면 19절 말씀 성령이 소멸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않고 결국 하나님의 뜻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충만의 길입니다. 이 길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고백하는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고 아멘하고 고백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도의 요건이 6가지가 다 필수 요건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 감사합니다. 첫째, 하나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요소가 다 들어있으면서 우선순위가 먼저 바뀌어도 상관이 없지만 항상 하나님 나라, 우리의 본향은 천국, 권능은 하나님 나라에 건설하는 권능이며 영광은 장차 이루어질 천국 소망입니다. 우리가 습관적으로 되뇌이는 것이 아니고 조목 조목 조목을 되새기면서 물결처럼 다가오는 시험 앞에 의연히 막아서는 우리 모든 선한 이웃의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